제가 드리려고 하는 이야기는 사실 이 책을 집필하면서 형식적으로 또 내용적으로 김구가 도대체 몇 건의 테러를 자행을 했고 또 몇 명의 사람을 킬했는지에 대해서 그 집계 작업이 꼭 필요했었어요. 네, 그래서 뭐 제가 그걸 안 했던 건 아닌데 이 집계 작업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말이 이 불완전하고 불충분하고 그래가지고 사실 빼버렸었는데 딱 책을 이제 출간하고 나니까 주위에 많은 분들이 꼭 그런 작업을 좀 한번 보여달라, 이제 그런 요청이 있어서 책을 내고 난 이후에 다시 이런 뭐 김구 테러 활동의 희생자, 집계와 분석 뭐 이런 이제 작업을 뭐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책에 대한 기본적인 요지 뭐 내용에 대해서는 뭐 읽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편으로는 뭐 세계적인 어떤 그런 저기 뭐 대한민국 국부가 어떻고 뭐 민족의 거성이 어떻고 뭐 그러지만 어 실제로 여러 많은 문건들, 그 당시에 살았던 많은 뭐 언론이라든가 잡지 등에서는 이렇게 세계적인 암살자, 무수한 암살 음모의 장본인으로 김구를 파악합니다. 그래서 뭐 제 책에서는 바로 그런 측면들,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는 테러리스트냐 아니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김구 자기 자신도 그렇게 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테러리스트냐 아니냐, 그것이 저의 책에서의 논점이 아니었고 어, 진정한 의미의 테러리스트였는가? 라고 하는 것이 저의 기본적인 뭐 이 학술 연구의 타켓이었죠. 그걸 검증하는 작업이기도 했습니다. 뭐 그래서 뭐 구체적인 내용은 테러리즘이 있는 테러와 테러리즘이 없는 테러를 분별하고 김구의 어떤 그런 테러 활동의 구조, 특질, 논리를 실증적으로 해명하는 것이 이 제 연구의 뭐, 어, 목표였습니다. 뭐 그런 점들, 이런 연구를 한다는 것은 이렇게 세계적인 수준 테러리스트이면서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또 대한민국 국부라고 하는 이런 황당한 어떤 그런 한국 사회 인식에 대해서 어떤 비판적인 성찰을 촉구하는 그런 이제 문제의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자, 그래서 뭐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서 오늘 뭐 집계와 분석의 문제는 사실 제가 오늘 처음 하는 건 아니고 지난 팔월 십사일 책이 나오기 바로 전날 한번 발표를 한 적이 있었고, 또 이십팔일에 한번 했었고, 삼일에 했었고, 또 이십육일에 한번 했었습니다. 그때 계속 인원수가 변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아지기도 하고, 뭐 줄어들기도 하고. 왜 그럴까요? 어, 사실 그래서 뭐 그 변동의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료가 새롭게 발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또 두 번째는 자료 자체를 기존에 내가 봤던 것을 잘못 읽은 경우가 있기도 했고, 뭐 혹은 이제 그 카운팅 자체가 아예 잘못해가지고 이 숫자가 바뀌는 경우도 있고, 아, 사실 뭐 저도 뭐 그러고 싶지 않은데 계속 이렇게 이 불완전하고 불충분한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뭐 이십육 일 이 시점에서 발표하는 인원은 이 구십칠 명이 됩니다. 아마 대한민국사, 세계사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인 사람도 없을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그 테러 건수라고 뭐 활동에 대한 기본적인 개요를 말씀드리면은, 건수로 보게 되면은 뭐, 그, 이 건수는 사실 카운팅이 불가능해요. 백 건을 했는지 카운팅이 불가능하고, 희생자 수는 카운팅이 할 수가 있어요. 그건 뭐 어쩌면 당연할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김구라고 하는 사람은 뭐 십육 년에서 사십구 년까지를 살았어요. 한 칠십삼 년을 살았습니다만, 지금 내가 추계한 것처럼 한 집계한 것처럼 구십칠 명 정도를 직간접으로 살해를 했습니다. 에, 그렇게 했고, 이 테러의 어떤 그런 무대, 장소가 되는 지역은 뭐 해주, 뭐 김구가 태어난 뭐 저기 고향, 상해, 동경, 남경, 중경, 서안, 서울, 평양, 홍콩, 하노이 등등지에서 이렇게 암살 테러를 자행을 했어요. 앞으로 더 조사를 하게 되면 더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테러의 방법을 하게 되면 직접 김구가 킬하는 방법이 있었고, 또 혹은 이제 자기 하수인들을 시켜서 뭐 암살 테러를 자행하는 경우, 혹은 이제 돈을 주고 청부살이를 맡기는 경우, 혹은 이제 차도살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차도살인 같은 경우는 이제 나무손을 빌려서 사람을 죽이는 경우죠. 그 다음에 셋업살인 같은 경우는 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그리고 마찬가지 여러 다양한 방법 동원해서 그, 그 테러를 자행하는 경우입니다. 뭐 이런 사례들은 내가 이 책에서도 묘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 그런 것처럼 상당히 다양한 방법이 있었다. 뭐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책에서 뭐 밝힌 내용이고, 뭐 책에 들어있는 표이기도 합니다만, 이런 것처럼 뭐 김구의 어떤 그런 테러 활동을 저희 책에서는 항일 테러, 밀정 테러, 정적 테러, 어, 세 파트로 어, 어, 구분했고, 거기서 총 아홉 번의 사례를 분석을 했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희생자 집계 오늘 뭐 내용은, 에, 총 이제 이 항일 테러, 밀정 테러, 정적 테러, 그리고 제 책에서 이제 뭐 각주로 처리했던 부분이지만 국제 테러가 있습니다.
음, 국제 테러는 다른 게 아니고 이제 김구가 장개석으로부터 청부를 받아서 킬을 하는 경우죠. 그 청부 테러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자, 뭐 그런 인원이 이제 두 명이 더 포함되는데, 그렇게 해서 뭐 항일 테러 열 명, 뭐 밀정 테러 육십팔 명, 정격 테러 십칠 명, 국제 테러 두 명에서 총 구십칠 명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뭐 저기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항일 테러 열 명에 대해서는 직접 테러라고 하는 거, 직접 살인 같은 경우는 뭐 일장에서 다루고 있는 치아포 사건에서 그 이 실사 조스케 그 약장수를 뭐 킬한 경우죠. 그 다음에 이제 피사주자라고 하는 경우, 여기서 말씀드리는 피사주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구가 이봉창이라든가 윤봉길에게 테러를 지금 사주했죠. 그래서 이제 폭탄을 던지고 잡혔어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일본 군경에 잡혀서 죽게 되죠. 바로 그런 사람들이 희생자로 집계되는 것이 바로 피사주자라고 볼 수 있겠고, 김구라고 하는 것은 김구가 직접 킬한 경우겠고, 그 다음에 피살자는 뭐 그야말로 테러의 대상자가 되는 사람들이겠죠. 자, 뭐 그런데 피사주자 하게 되면 뭐 항일 테러에서는 이봉창, 윤봉길, 그 다음에 최웅식의 네 명, 이덕주, 그렇게 해서 총 일곱 명이 지금 집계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 피살자는 이제 윤봉길 테러에 의해서, 어, 저기, 이, 사망한 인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 시라카와라고 하는 인물하고 가와바타라고 하는 인물인데, 이 두 명이 이 죽었습니다. 뭐, 물론 뭐 윤봉길 테러에서는 이 두 명 외에도 막 이 다리가 잘리고 뭐 눈이 여기 멀거나 뭐 팔이 잘리거나 그런 이제 중경상을 입은 사람도 있었지만, 그런 인원은 제외하고 순수 그냥 죽은 사람만 음, 가지고 여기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밀정 테러 같은 경우 가장 인원수가 많은 게 바로 이제 밀정 테러인데, 뭐 왜 그럴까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뭐 관심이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직접 살인으로 파악되는 것은 예, 삼십이 년 삼 년경에 이화림이라고 하는 분이 한인 애국단에 들어갔다가 김구와 함께 공모를 해서 이 남도 출신의 어느 중년 남자, 그 책에서는 손님이라고 그렇습니다만, 그 사람을 이제 목졸라 죽인 그런 이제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밀정테러의 피사주자는 뭐 오면직, 노종균, 엄숭복, 박동원 총 네 명인데, 오면직과 노종균은 이 김구가 천구백십 년대 초반에 양산학교 해주 안악에 있는 학교에서 그 선생을 했는데 자기 제자들이에요.
근데 양산학교 출신의 뭐 킬러들은 단지 이 두 명뿐이 아니라 몇 명이 더 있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자, 그런데 어쨌든 좌우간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인원에 대해서는 뭐 책에서 자주 나오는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밀정 테러에서 가장 인원을 많이 차지하는 게 이제 피살자인데 총 육십삼 명이 되는데, 이 인원이 이제 어떻게 파악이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인데, 에, 그 당시 뭐 천구백사십 년대 그 중경임정에서 임필호의 주희서를 했던, 판공실장을 했던 임필호라고 하는 사람이 증언한 내용입니다. 이건 정확히 삼십 명입니다. 뭐냐면은 김구가 어, 이십 년대 임정의 경무국장을 하던 시절에 에, 일본 밀정들이 이 조계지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체포를 해서 상해 외곽에 있는 액단 가옥으로 끌고 가서 죽였다는 거예요. 그 인원이 삼십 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악마의 우물 이십 명은 어떤 거냐면은 이십육 년 한 사월경에 이 프랑스 조계하고 그 이 중국인 음, 현성과 어, 중간 지역에 이 우물이 있는데 당시 사람들이 그걸 악마의 우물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십육 년 사월경에 중국 경찰이 우물 자체를 전부 다 검시를 하게 됐어요. 그랬을 때 원래 거기서 어, 발견되고 이 수거된 시체가 이십 명이었어요. 그런데 그 이십 명에 대해서 그 상해 영사관, 일본 영사관이 이 밝힌 내용에 의하면은 이십 명 전부는 삼일운동 이후에 밀정으로 밀, 몰려서 죽어서 저기 우물에 쳐넣어진 한국인들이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 인원이 이십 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뭐 열세 명인데 김도순이라든가 정필화, 황학선 뭐 이런 김립 같은 이런 인물들은 이미 백범일지에 다 밝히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규서, 연충렬, 뭐 옥관빈, 옥성빈 같은 경우 뭐 이런 내용들은 뭐 제 책에서 그 사 장인가 오 장에서 옥관빈 부분에서 밝히고 있기 때문에 뭐 다들 뭐 저기 뭐 볼 수 있고요. 이종홍도 그렇고 이영로, 이태석, 그 다음에 안중근의 막내 동생 안공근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우란이라고 하는 인물은 이건 이제 거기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광복군 제오지대장인데 결국은 뭐 인구와 김정일, 김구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는다고 해서 뭐 암살을 한 걸로 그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육십삼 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장적 테러 같은 경우는 이제 피사주자가 이제 한지근, 한지근 같은 경우는 뭐, 여운형 암살의 거기 뭐 장본인이고, 김석황, 박광옥, 배희범, 김형집 외 칠 명. 여기서 이제 뭐 나오는 이제 김형집 외 칠 명이라고 하는 것은 천구백사십육 년 삼일절에 에, 김구 한독당이 암살단들을 저기 이 북파를 해서 김일성과 그 지도부 자체를 암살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시도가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체포가 돼서 어, 죽은 그런 인원이 뭐 일곱 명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피사세, 어, 피사주 테러 피살자는 뭐 송진우가 있고, 그다음에 강량의 강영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 그 삼일절에 김구 한독당이 이 암살단을 북파시켰는데, 거기서 김구하고 저기 김일성 암살에 실패하게 되면서 그 측근이 강양욱을 이제 암살하려고 했는데, 그런 과정에서 강양욱을 암살시키지 못하고 강양욱의 아들, 딸, 그리고 동료 목사를 죽게 만드는 이런 이제 결과를 초래했는데, 그 인원이 바로 강령의 강령이 김득호 목사가 뭐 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여운형, 장덕수, 뭐 총 칠 명은 바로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이제 국제테러라고 하는 건데, 이건 책에 들어있지 않는 내용이고, 뭐 각주로 간단하게 소개했던 내용인데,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것도 하나의 뭐 저기, 이, 이 유형으로 분류시켜도 뭐 좋지 않을까 하는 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총 두 명인데, 삼십구 년 일월에 홍콩의 남아일보사 사장 임백성을 암살 테러한 경우입니다. 뭐, 그런데 이건 이제 뭐냐면은 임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장개석의 어떤 그런 정적이었던 왕정희의 에, 측근이기도 했던 인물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임백성 암살을 통해서 어, 장개석에 의한 왕정희 이 암살 테러의 하나의 신호탄으로 알려지는 그런 테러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했고, 이제 삼십구 년 이월에는 남이사하고 씨씨씨당 김구파가 모여서, 어, 왕정희 김구 암살위원회를 결성을 해요. 어, 그렇게 해서, 이, 이제 했는데, 그러는 이유는 삼십칠 년 중일전쟁 발발이 이, 이, 와 더불어서 이 항전파인 장개석과 화평파인 왕정희 간의 정치 노선을 둘러싼 치열한 어떤 갈등과 대립이 발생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뭐 장개석에 의한 왕정희 암살 테러가 저기 이, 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경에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하노이 어, 이 세 집단, 남이사하고 씨씨단, 김구파가 공동으로 파견한 암살단 다섯 명에 의해서 어, 저기 이 암살 테러가 발생을 했고, 그렇게 해서 어, 왕정희가 아닌 왕정희의 그 수석비서인 정중명이라고 하는 인물을 에, 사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뭐 이게 상당히 뭐 센세이션한 그런 이제 뉴스이기도 했고, 그래서 신문이라든가 잡지, 책에도 자주 나오는, 많이 나와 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국제 테러까지도 포함되고 있다. 이게 말은 국제 테러지만 결과적으로 장개석 정부에 의한 어떤 그런 청부 테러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음, 그렇게 했고, 그래서 뭐 신성지 집가 집계는 이제 뭐, 어, 구십칠 명이고요. 어, 그렇게 했고, 분석이라고 한다면은 뭐 전체를 보게 되면은 김구의 직살 테러는 두 명이고, 사주 테러 희생자가 이십이 명, 사주 테러 피살자가 칠십일 명이다. 그런데 항일 테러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독립운동이라고 하게 되면 항일 테러라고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건 전체 뭐 저기 구십칠 명 가운데 두 명에 불과했다는 거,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리고 전부 다 이 두 명이라는 것은 윤봉길 폭살 테러의 희생자에 한정된다는 겁니다. 그 점이 있고, 그 다음에 밀정 테러의 피살자는 전체 총 육십삼 명인데 전체 육십육 퍼센트가 되겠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밀정이라는 것은 진짜 밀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김구가 자기가 임정 내에서의 어떤 정치적인 노선의 차이라든가 갈등이 있게 되면은 그런 자들을 밀정으로 몰아서 킬을 하는 경우죠. 그러니까 완전히 밀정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이야말로 이렇게 인원수가 크게 늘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뭐 갈무리 부분인데, 그래서 뭐 제 책에서 말하는 테러리즘이 있는 테러, 그러니까 정치적인 목적성을 갖고 있는 테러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윤봉길 폭살 테러 단 한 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뭐 개인적으로 상당히 뭐 놀라운 그런 이제 뭐 발견이기도 하고 뭐 이야기도 할 수 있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김구의 춘순 테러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 전체로 봤을 때, 평가했을 때 테러리즘이 없는 춘순 테러리스트로 어, 파악해야 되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 제 책의 결론이기도 하고 주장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바로 이런 점들을 고려하게 되면은 우리는 김구가 뭐 이봉창 테러를 하고 윤봉길 테러를 했다고 하면서 그걸 가지고 와서 무슨 뭐 독립운동의 거성이니 어떠니 하는 그따구식의 이야기를 지금까지 우리들이 해왔지만, 테러 활동 전체를 우리가 파악했을 때는 결코 그렇게 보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그런 점에서 항일 독립의 거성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그건 납득하기 어려운 이야기고, 희대의 어떤 그런 순수살인방으로 보는 게 뭐 적절하지 않겠나라고 하는 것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